안녕하세요. 대한공경매사협회입니다. 여러분에게 경매에서 가장 힘든 부분은 무엇인가요? 경매를 하시는 많은 분들이 명도가 가장 어렵다고들 얘기하시는데요. 그래서 저희 협회에서 명도화법 및 법적 처리 포커스 과정을 준비하였습니다. 경매 투자는 처음부터 끝까지 행복해야 합니다. 낙찰을 받고 기쁜 마음도 잠시, 명도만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하신가요? 명도 대상자와 만날 생각에 낙찰을 받기도 전부터 걱정부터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이젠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그 해법을 드리겠습니다. 도기안의 명도화법 및 법적 처리 포커스 과정과 함께라면 어렵기만 하던 명도가 즐거운 명도로 바뀔 수 있습니다. 명도 대상자별 명도 상황 분석 연습부터 상황에 맞는 화법 및 발성훈련, 그리고 적절한 법적 처리 과정을 몸에 익힘으로써 명도에 대한 두려움을 말끔히 날려드리겠습니다. 어려운 명도를 즐겁게 바꿔드릴 도기안의 명도화법 및 법적 처리 포커스 과정은 도기안 협회장이 직접 상황별 대처 방법을 가르쳐드림으로써 명도에 대한 부담감을 떨치고 효율적인 명도화법과 스킬을 배우고 법적 처리법도 배울 수 있는 국내 유일의 강의입니다. 명도가 어렵다면 지금 전화주세요.
본 방송은 전 국민의 가난 탈출을 목적으로 합니다. 돈을 벌 수밖에 없는 확실한 재테크를 가까이 두고 엉뚱한 곳에서 애써 벌었던 돈을 날리는 어리석은 짓을 중단시키기 위해 만든 방송입니다. 법원 경매와 공매 지식은 물론 경제 상식을 주로 다루며 일방적 지식 전달이 아닌 쌍방향 소통을 중시합니다.
네, 도기안의 경매왕의 도기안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제가 출근을 아침 일찍 해서 지금 한 개의 메일이 와 있어서 답변을 드립니다. 아, 요즘에는 보면은 일찍 일찍 다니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 어, 차들이 별로 없을 때, 어, 혼자서 이렇게 차를 몰고 쑥 나와서 들어올 때 그 기분은, 어, 굉장히 좋아요. 옛날에 제가, 어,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일대일 피티에 가르치는, 어, 우량물건 검색 훈련을 개발하던 당시가 있어요. 어, 당시에는 우량물건 훌-, 검색 훈련법이다라고 이름을 정하지 않았죠. 그것은 저한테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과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어떤 물건을 내가 뒤진다, 이거는 굉장히 당연한 일로 저는 받아들였던 거예요.
음, 그건 너무 당연한 것이, 뭐, 예를 들면 내가 뭐 비데를 파는 사원이다 그러면은 비데의 이름 다 외우죠. 모델 넘버 외우죠. 비데의 기능들을 다 외워야 되죠. 어, 당연한 거죠. 내가 만약에 현대자동차의 딜러다라고 하면은 현대자동차의 십 년 전, 이십 년 전 모델의 어떤 특징, 어떤 디자인의 변화, 어, 그 다음에 기능의 변화까지. 그럼 또 현대차만 알면 안 되죠. 다른, 다른 메이커 차의 어떤 장단점을 파악을 해서, 어, 그 어떤 차를 사야 될지 망설이는 고객들에게 어떤 길을 제시하려면은, 어, 다른 어떤 차에 대해서도 알아야 되듯이, 경매 투자로 돈을 벌겠다고 한다면 당연히 경매든 공매든 그 사이에서 돌아다니는 물건들의 모든 행적과 모든 특징들, 그 다음에 이 물건이 좋아 보였지만 저 물건은 더 좋은 결과를 나타내고, 어, 왜 이거는 그 입지는 더 좋은데 효과가 떨어지고, 어떤 자리는 입지는 좀 떨어지는데, 어, 더 큰 월세도 받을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어떤 비교와 분석들에 대한 어떤 경험칙을 쌓기 위해서, 어, 물건들을 하나하나씩 다 보는 거, 어, 이건 너무 당연한 것이죠. 제가 최근에도 그 부산지사에서도 강의를 했고, 어제도 제가 그, 이, 신뢰를 들었습니다만은, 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물건을 그렇게 우량 물건을 잡아낼 수 있는가라고 물어보시지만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 일 년에 한 세 번, 네 번씩 사기를 계속 당해서 한 백 번 당해 보십시오. 그러면 사기꾼이 저기 한 일 킬로미터 밖에서 와도 냄새만 맡고도 알 수 있는 경지에 이를 수도 있죠. 그런 것처럼 어떤 물건을 하나씩 둘씩 잡아서 신중하게 처신을 해서, 어, 재미를 한 개 보고 두 개 보고 하다 보면 어떤 그 유형에 대해서 어떤 물건에 돈이 되겠다는 어떤 유형이 느껴지는 순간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사기 같은 거를 당해도 습이 돼서 냄새를 맡을 수 있는데, 돈을 버는 어떤 탁월한 분야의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는 것을 여러 번 하면 그 능력이 배로 증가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clears throat> 그런, 그런 측면이죠. 그래서 제가 옛날에 그 어떤 물건을 뒤질 때는, 어, 어떤 심정이냐면 이제 제가 고시 공부하는 심정이었죠. 그 심정으로 모든 거를 달달달달달달달 팠었습니다. 어, 그때 주로 이제 저는 그 당시에는 퇴근 이후죠. 일곱 시, 여덟 시쯤 돼서 밤에 새벽 열두 시 반, 한 시까지 하고 혼자서 집에 가고 또 다음 날은 금방 또 나오고, 어, 요런 어떤 일과의 반복들이 있었는데요. 어, 그런 게 굉장히 즐겁습니다. 어, 아마 제 방송 들으신 분들 중에 자기 분야에서 어느 정도 묵묵히 일을 하면서 성취를 봤을 때 그 쾌감이 있다는 걸 아실 거예요.
우리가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사업도 하고 열심히 일을 하시지만은 어떤 비전이 없이 이거는 내 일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을 하면은 그렇게 즐겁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흔히 말한 입에 목, 어, 목구멍이 포도청이어서 입에 풀칠하려고 일을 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모든 일이 싫은 것이죠. 근데 그 차이는 뭐냐면 순전히 마음의 차이 아니겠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물건을 검색하거나 경매 공부를 할 때는 아, 이게 내 일이고 어, 이것도 소설 속에 밖에 있는 얘기가 아닌 어, 현실에 나에게 있는 직접적인 문제다. 이거는 숨 쉬는 것처럼 돈을 벌어야 되는 것이고 피부에 와닿는 일이라고 보신다면은 물건을 검색하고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돌아다니고 어, 밤늦게까지 일을 하는 거가 얼마나 즐거운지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예. <clears throat> 네. 자, 그러면 사연을 읽으면서 한번 또 제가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물건 검색을 보물 찾는 심정으로 검색 중인데요. 아주 간단하지만 다 검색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네요. 물건당 일 분씩만 찾아도 경매 물건만 만 칠천오백이십오 건, 시간으로 이백구십이 시간이고 날짜로 하면 하루에 여덟 시간씩 검색을 하면 삼십육 점 오 일이 걸립니다. 일단 경매 물건만이고 공매 물건까지 하면 어마어마한 양이네요. 이렇게 간단하지만 어려운 일이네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처럼 공부하면 진짜 부자가 되긴 하나 봅니다. 자금력과 지혜만 있으면. 나이를 하나씩 먹을수록 개인 사정이나 가족, 여러 가지 복합적인 사정으로 인하여 공부에 소홀히 하는 건 사실인데 협회장님 말씀대로 경매 공매는 금광과 다이아몬드 광산이네요. 이렇게 써주셨네요. 음, 음, 자, 피티분들 잘 들으세요. <clears throat> 어, 한 물건에 일 분을 넘기지 말란 얘기는 일 분이 최대치입니까? 최소치입니까? 최대치죠. 어, 최대 일 분을 넘기지 마세요. 예. 그럼 최소로 십 초로 한, 십 초에 맞출 수도 있고 십오 초에 맞출 수도 있겠네요. 그죠? 그러다 보면 이렇게 시간이 안 걸립니다. 절대로 안 걸리죠. 어느 순간에는 본듯 안 본듯 순식간에 지나가는 것들이 훨씬 많습니다. 처음에도 일 분이고 만 칠천오백이십오 건째도 일 분이라면 실력은 늘지 않은 것이죠. 어, 너무 당연하죠. 어, 당근을 하나 썰어도 내가 오늘 써는 속도하고 삼십 일 이후의 속도는 달라지는 것처럼 어, 경매 물건을 검색하는 데 있어서 일 분을 넘기지 말라는 건 max죠. Max. 요런 걸로 시간 계산하고 있는 시간에 검색을 빨리 하세요. 요러고 있는 거는 다 무의미한 계산이다. 왜? 시간이 가면 갈수록 가속화된다는 거에 대한 변수를 뺐기 때문에 결국은 적, 어, 정답에 근접하지도 않는 계산법이죠. 그죠? 어, 그렇게 이해하셔야 되고요. 어, 고삼 때처럼 공부하면 백 퍼센트 부자 된다는 말이 정답입니다. 어, 고삼 때 공부했던 어떤 그 책의 두께를 생각해 볼 때, 어, 지금 경매 공부하면서 공부하는 것은 어제도 우리가 권리분석반을 시작했지만요. 실제로 오십 페이지가 안 됩니다. 아시겠지만 오십 페이지라는 것은 장수로 스물다섯 장이죠. 권리분석, 즉 경매에 있어서 지식으로 해야 될 부분이 사실은 스물다섯 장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 스물다섯 장도, 어, 말로 이렇게 설명을 하면은 훨씬 더 짧아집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경매에는 헤매는 인간들이 많은가? 그건 오로지 실무 능력의 차이인 것이죠. 경매의 실무에 있어서, 어, 정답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이상하게 우리 사회에서는 실무를 가르치는 사람이 없고 권리분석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실무를 추정해서 이게 실무다라고 떠들어대니 그래서, 어, 모든 사람들이 혹세무민하는 것입니다. 어, 원래 옛날에 그런 말이 있어요. 어, 지도자가 수준이 안 된, 자질이 안 된 사람이 지도자가 되면 세상에 독을 뿌린다, 이런 말을 합니다. 실제로 우리 사회는 실력이 없는 사람들이 더 상층부에 많이 올라가 있는 경우들이 많죠. 그러다 보니까 후배들이죠. 후진들에게 정답을 제시하지 못하다 보니 결국은 모두가 같이 공동의 업으로 고생을 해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외세의 침략을 받아서 한 민족이 한 오 년, 십 년 동안 고통 속에서 살고 이런 것들 많이 보시죠. 그게 뭐냐면 결국은 지도자를 잘못 뽑았고 잘못 뽑은 지도자가 그 집단을 군락을 잘못된 장소와 잘못된 곳으로 끌고 가기 때문에 같이 죽는 것이죠. 그게 옛날에 있었던 뭐 아이엠에프도 그런 것이고 육이오 사변도 그런 것이고, 어, 조선시대 때 많은 침략들도 그런 것입니다. 어, 결국은 그 무지한 것 또한 공동의 업으로 고통을 받죠. 어, 실제로 지도자들은 더 편히 피해서 편한 자리에 가지 않습니까? 우리 왜 육이오 때도 보면은, 어, 이승만 대통령은 다 괜찮다, 안전하다고 하면서 혼자서 도망가 버리고 한강 다리를 끊어버려서 많은 사람이 또 죽었습니다. 그런 경우들이 너무 많죠. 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 저가 이렇게 그 항상 강조를 하고 잔소리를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경매라는 것은 배워놓으면은 지도층이 될 수밖에 없고, 경매를 잘 훈련하면은 돈을 가지게 되는 것이고, 어, 잘 또 배워놓으면은 경제적 불안을 해소하는 것이고, 그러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강력한 효과를 본다면은 여러분들이 어, 백 명이 제 강의를 듣고 한 다섯 명만 그 길을 간다면 그 다섯 명이 또 올바르게 성장하지 않으면 어, 그 다섯 명이 다른 데 가가지고 또 이상한 짓을 하게 되면은 또 다른 사람에게 해악을 끼치게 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제가 원하는 것은 다섯 명이 됐든 열 명이 됐든 제 말을 제대로 알아듣는 사람이 있다면은 책임감을 갖고 어, 후배의 양성에 임할 정도의 외적인 어떤 수준, 도덕성도 갖춰야 된다라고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 경매 실무는 이렇다라고 제가 떠드는 것이 있다면 저의 말을 듣고 어떤 깨우침이 있으셨다면 다른 데서 이상한 소리를 해대면 안 된다. 요거는 꼭 명심하십시오. 자, 밑에 질문 들어갑니다. 오늘은 아침이라서 여러 가지 어, 좋은 소리들 어, 여러분들에게 덕담 비슷하게 얘기를 드립니다. 급한 일은 아니라서 카톡보다는 이메일이 협회장님에게 편하실 것 같아서 메일을 드립니다. 소액 임차인이 보증금이 보호된다면 정확히는 잘 모르지만은 최우선 변제권 이렇게 해주셨네요. 만약에 경매나 공매로 상가나 빌라를 낙찰 후에 경락잔금 대출을 이용하여 가랑이가 찢어질 때까지 최대한 대출을 받고 나서 대출이 많으면 세입자가 걱정을 하기 때문에 세입자가 걱정을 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최우선 변제권이라는 소액 임차인을 위한 법의 테두리 내에서 보호받을 수 있게 하면 보증금을 그 한도 내에서 받고 월세로 돌리는 것인지요? 이렇게 물어보셨네요. 아니면 만약에 상가나 빌라를 낙찰을 받았는데 대출이 많다고 불평불만이 있으면 세입자 보증금을 받아서 은행 대출을 갚는다고 하면 세입자가 믿지 않을 텐데요. 예, 어, 세입자가 잘 믿습니다. 어, 그거는 너무 당연한 거예요. 대출을 가랑이가 찢어질 때까지 끼고 낙찰을 여러분들이 받으시면 대출이 많기 때문에 세입자가 안 들어오면 어떡하죠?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다만은 부동산에 내놓으실 때, 예, 이거, 이 건물에요. 어, 그 대출이 얼마입니다. 그러니까 전세 얼마 드려주실 거예요? 예, 아, 그 전세 얼마요? 예. 그럼 전세금이 얼마까지면 내가 한 삼천 원 써야 되겠으니 몇 천만 갚을게요. 그 조건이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부동산 업자들 중에서는 아, 예, 뭐 문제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될 경우가 많고, 그러면 드리, 드리면서 그 돈을 전세금을 받아서 대출금을 약속한 대로 갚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믿지 않느냐? 어, 잘 믿어요. 어, 세입자들이 잘 믿고요. 어, 부동산 거래 계약서죠. 중개 계약서에 어, 금방 말씀한 대로 전세금 예를 들면 일억을 받아서 한 칠천만 원을 은행을 갚는다. 삼천은 쓴다라고 특약을 집어넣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특약을 어겨서 집주인이 갚지 않으면 그게 사기죄에 해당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거 가지고 실제로 고소해서 처벌받은 사례도 있습니다. 그러니 어, 세입자가 믿지 않는 게 아니고 잘 믿습니다. 약속으로도 정해놓으면 되는 것이고요. 어, 그러면 일단 어떻게든 돈을 끌어와서 상가 또는 빌라의 대출금을 갖고 보증금을 받고 다시 돌려주면 되는데요. 예, 이런, 이런 것까지 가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만약에 돈을 끌어올 능력이 안 된다면 세입자는 위험하다는 인식 때문에 들어오려고 하지 않을 건데요. 좋은 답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 지금 이 질문은 아직 부동산 경험이 없다라고 본인이 만천하에 까발리는 일이 되겠습니다. 그죠? 어, 당연히 거래상, 저는 이제 제가 언제입니까? 아주 애기 때 부동산을 거래할 때도, 어, 내가, 어, 부동산을 재투자를 하긴 해야 되겠는데, 전세금, 저, 그 당시엔 전세가 더 많이 활성화되어 있었죠. 그럼 전세금을 받아서 대출을 다 갚아버리면, 어, 내가 쓸 돈이 없어지는 경우들이 생겨요. 그러면은 내가 얼마까지 갚고 얼마는 내가 쓰겠소라고 미리 얘기를 해놓습니다. 부동산에. 그러면은 그거에 오케이 한 놈하고 계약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장사니까. 그렇죠. 장사는 유리로 된 박스 안에서 팔 수도 있지만은요. 어, 길가의 노점에 얇은 천을 깔아놓고도 깔기도 합니다. 우리가 히피족들이 그렇게 하죠. 그리고 유럽 같은 데 가보면 어, 여행객들이 자기의 물건을 팔려고 보자기 깔아놓고 팔기도 합니다. 결국은 판매라는 것은 똑같죠. 음, 다만 수요와 공급에서 수요가 많으냐 어, 어떠냐에 대한 문제일 뿐이지 어, 그런 조건을 제시하는 것은 나쁜 게 아니고 또 그거를 수긍하는 사람들이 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한 가지 사례로 제가 옛날에 <clears throat> 이천이백만 원에 낙찰받은 물건을 어, 그 한 육 개월, 칠 개월 지나가지고요. 어, 다른 데서 이천을 대출을 또 받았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천이백에 낙찰을 받아서 세는요, 천에 삼십인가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전세, 월세가 사천선에 해당한 천에 삼십인데, 어, 이천이백에 받으면은 솔직히 천에 삼십은 사천 수준 아닙니까? 그죠? 낙찰은 이천이백인데, 어, 월세가 천에 삼십이니까.
어, 상당하죠. 어, 엄청난 건 수준으로 받았어요. 그래놓고 또 대출을 또 이천 땡긴 적이 있습니다. 어, 그거는 그 집의 가치도 있는 것이지만 통상 월세를 받게 될 경우에는 어, 보증금이 작아요. 그죠? 천에 삼십이면은 경매를 만약에 당한다고 하더라도 어, 천에 삼십에 살고 있는 사람이 경매가 개시된과 동시에 월세를 주지 않으면 한 일 년 열두 달 정도를 월세를 안 주면 사백 정도가 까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한 오륙백 돼요. 그러면은 통상 천에 삼십에 보증금에 산다 그러면 천만 원은 소액보증금으로 돌려받기 때문에 대부분 소액보증금의 최우선 변제 요건이 되는 정도의 수준으로 전 월세의 보증금 쪽으로 삼는다면, 어, 거의 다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를 걱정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거는 경매를 당해도 다 받는 돈인데 무슨 소리냐 라고 교육을 시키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어, 단답식으로 물어봐서 됩니까? 아닌데요? 그리고 많은 것이 아니고 아닌데요 해도 계속 물어서 또는 교육을 해서 바꿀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끝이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한 걸음 더 나가는 그런 적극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그거를 한, 한자로 그런 말이 있죠. 어, 백, 백척간두 진일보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옛날에 이제 수행자들이 쓰는 말이에요. 백척이나 되는 어떤 대나무 꼭대기에 앉아 있어도 진일보, 한 걸음 정도 더 나갈 수 있는 그 정도의 용맹정진하시라는 뜻입니다. 어, 그 정도의 각오 없이 뭔 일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각오가 여러분들이 습이 안 된 상태에서는 아이고 그거 어떻게 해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만요. 습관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냥 일상사입니다. 그죠? 밥 먹고 국 먹는 수준으로 어, 느껴집니다. 즉 본인의 어떤 잠재 능력의 업그레이드가 그래서 필요한 것이죠. 우리가 자동차를 사도 처음에는 처음 산 신차는 길이 안 들어있으면 엔진이 밟아도 잘 안 나가잖아요. 그죠? 그래서 길들인다면서 고속도로를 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정 속도 이상 밟아줘야 되고, 특히 여성들이 모으는 차들이 중고시장에 나오면 차가 잘 안 나가죠. 사가지고 한동안 좀 밟아주고 길을 들여놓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죠. 물질도 그런데 사람은 안 그러겠습니까? 사람이 가랑이가 찢어질 때까지 대출을 끼세요. 또는 뭐 할 때까지 하세요. 어, 카드 깡을 해서라도 하세요. 자, 이런 멘트들은 뭡니까? 어, 여러분들이 어, 온실 속에서만 있었던 그런 생각들을 바꾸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어, 그 중에 어떤 거 하나라도 내가 내 몸에 안 맞지만은 한번 버티면서, 괴롭지만 버티면서 어떤 걸 밀고 나가는 경험을 한 번, 두 번, 세 번 하다 보면은요, 여러분들은 어느덧 고수가 되어 있는 것이죠.
어, 낡은 집에 있어서 스트레스 받은 부분을 고쳐보기도 하고 페인트도 칠해보기도 하고 칠해보고 뭐 이렇게 수선도 해보다 보면 그 부분에 대한 자신감이 들러붙는 것처럼 여러분들에게는 지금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식보다도 뭐가 있습니까? 어떤 배짱을 키울 수 있는 기술, 그 다음에 경험들도 쌓는 것이 중요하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경험을 쌓는다라고 해서 노가다를 가서 계속하라는 뜻은 아니란 것도 아셔야 돼요. 어, 그 경험이란 건 뭐냐면 금방 말한 그런 경험이죠. 어, 입찰을 많이 해보고 어떤 그 정말 피 말리는 어떤 스트레스도 받아보는 그런 경험을 얘기하는 것이지. 어, 어제 어떤 그 메일 상담처럼 뭐 실무 경험이라고 표현하는 뭐 사람 데리고 가보고 물건 조사해보고, 어, 그런 경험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본인의 잠재 능력을 깊이 개발할 수 있는 스트레스 받는 경험을 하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본인의 힘이 커집니다. 그렇죠? 어, 역기도 십 킬로그램만 계속 드는 것보다는 삼십 킬로그램를 몇 번씩 들어주는 것이 근육의 힘을 키우는 데서 좋죠. 그렇죠? 그런 거와 마찬가지죠. 어, 여러분들 아이들이 편하게 집에 지내는 것도 좋지만 간혹, 어, 생존 체험한다고 데리고 다니면서 조금 불편한 체험 한 번씩 해줘보는 것도 그 사람의 내성을 키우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자, 오늘은 이른 아침에, 어, 녹음을 한번 해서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건강하고 행복한 한국을 지향하는 큐어코리아에서 전립선으로 고생하는 남성과 수족냉증으로 고생하는 모든 분들에게 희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볼케이노 파워, 미국 에프디에이 오티씨로 등록된 상품을 소개합니다. 최근 전립선 질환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배뇨 불쾌감으로 새벽에도 몇 번씩 잠이 깨는 분들, 평상시에도 배뇨장애로 스트레스가 차고 넘치는 분들, 손발이 차서 여름에도 고생하는 분들, 볼케이노 파워는 이런 급성 전립선 질환이나 그에 따른 배뇨장애로 고생하는 분들의 많은 임상체험 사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립선 질환으로 인한 배뇨장애로 고생하던 한 남성분은 복용 후 증세가 즉각적으로 크게 개선되었다는 의견과 함께 남성의 자신감을 함께 되찾게 되었다고 말씀하셨고, 수족냉증으로 인해 몇십 년 동안이나 여름에도 양말을 신던 한 여성분은 복용 후 단기간에 신던 양말을 벗어던질 정도로 탁월한 효과를 보셨다며 감탄하셨습니다. 이런 만큼 볼케이노 파워는 오직 남성분들에게만 권해드리는 제품이 아닌 여성들에게도 매우 반가운 제품입니다. 정말 놀라운 것은 볼케이노 파워는 안전한 한방생약 원료로만 만들어져 부작용이 전혀 없습니다. 그 까다로운 미국의 에프디에이 오티씨 심사를 거친 제품인 만큼 안전성에 있어서는 믿을 수 있다는 것을 아시겠죠? 현재 주식회사 큐어코리아는 미국, 유럽에서 한국 돈으로 삼십삼만 원에 판매하는 볼케이노 파워를 파격적인 가격으로 한국 볼케이노 체험단에게만 제공합니다. 볼케이노 체험단 참가를 지금 서두르세요.